But
Your
Basketball!
Basketball!
재밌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KUSF 대학생 기자단에서 농구팀을 맡고 있는 김동현.
김서연?
이승빈 이라고 합니다.
네. <laughs> 저희가 오늘 왜 모였죠?
그거 제가 해야죠. <laughs> 저희 오늘 왜 모였죠?
네, 바로 11월 2일부로 끝난 KUSF 대학농구 U-리그 1차대에 대한 간단한 리뷰를 하러 저희가 모였습니다. 대학생의 관점별로 저희가 각 경기를 바라볼 예정인데요. 그 경기를 어떻게 진행하려고 하는 방식은 뭐죠?
그 경기가 아니고 이제 저희 리뷰.
네, 그럼 어떤 방식으로 저희가 팀을 리뷰하죠?
성적 역순으로 해서 3패를 한 팀들부터 해볼까요?
3패를 한 팀이 어디 있죠?
일단 경희대가 있죠.
네, 경희대. 경희대는 이번 1차 대회는 정말 동무대라는 말, 이 말을 그냥 드리고 싶습니다. 경희대는 김준환 선수가 이번 대회 평균 33득점을 기록하면서 대회 전체 득점 1위에 올랐어요. 근데 하지만 다른 선수들이 너무 안 보였어요, 경희대는. 김준환 선수가 정말 이번 시즌을 정말 차근차근 준비했다는 느낌이 많이 들었거든요. 이사성 선수나 박민채 선수가 너무 아쉬웠어요. 마지막으로 경희대학교 하면 이 장면을 빼놓을 수가 없죠.
아, 저도 알 것 같네요.
네, 바로 고려대학교전에서
김준환 선수가 이제 하윤기 선수 앞에다 두고 3점 슛을 넣어주는 그것도 종료 1분 전에.
네.
돌려줬습니다.
자, 김준환, 오.
올라갔습니다. 김준호 깔끔합니다. 김준환 석점.
그것도 멋있었는데 저는 마지막에 2초대를 남기고 경희대가 작전 타임으로 끄는 뒤에 아웃라인에서 공을 잡았어요.
네.
그리고 첫 패스 역시 굉장히 잘 들어갔어요. 오픈 찬스를 만들었는데 볼을 캐치를 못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어지는 김영국 감독님의 그 허탈한 모습이 정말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요, 저는.
채 준비합니다.
오, 아!
연결됐. 아, 공을 놓쳤어요. 이렇게 턴오버가 발생합니다.
야.
자, 여기서 공간으로 잘 파고 들어갔는데.
네, C조에 속한 조선대도 3패를 기록을 했는데요. 조선대는 일단 정규리그 1승을 목표로 이 대회에 참가를 했었는데 아쉽게도 3패를 기록을 하고 말았습니다. 일단 4학년들이 너무 부진을 했던 것도 사실이고 1학년 정규화 선수가 지금 평균 득점이 18.33이긴 하거든요.
오.
앞으로는 이 선수들, 1학년 선수들한테 좀 기대를 걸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 경기였습니다.
네. 명지대는 이제 조성원 감독님이 떠나시고 지금 창원 LG 감독님이시죠. 김태진 감독님이 이제 새로 들어오셨는데 부임을 하셨는데, 그래서 이제 김태진 감독님이 이제 부임 후 첫 승을 노려봤으나 다 좀 아쉽게 패배를 했거든요.
그래도 이제 이번 대회에서 이제 큰 수확이 있었는데 이제 문시윤 선수라고 20살 때 이제 엘리트 농구를 처음 시작한 좀 특이한 독특한 이력의 선수가 이번 대회의 큰 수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음, 음,
이제 문시윤 선수가 이제 평균 득점 32득점 정도로 말 그대로 골밑을 폭격했죠.
아,
이제 좀 아쉬웠던 점은 이제 송기찬 선수랑 이제 이도원 선수 두 선수 이제 4학년 선수들이 좀 기대에 못 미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음. 그 다음 이제 1승 2패한 팀을 저희가 한번 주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1승 2패한 팀은 어디 있죠?
1승 2패한 팀이요?
바로 동국대학교가 있습니다.
와, 진행
어,
동국대학교, 네.
잘하시네요.
동국대학교는 이광진 선수와 김영민 선수가 이번에 드래프트 참여 예정으로 좀 마지막 대회로 주목을 끌었는데요. 스포트라이트를 받은 선수는 바로 따로 있었습니다. 어떤 선수죠?
김종호 선수죠.
네, 김종호 선수가 이번에 고려대학교전에서 30득점을 넘게 기록하면서 굉장히 뛰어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슈팅, 돌파 그런 거 하나도 빠짐없이 동국대의 큰 희망으로 자리 잡았던.
네, 그게 개막전이어서 되게 보시는 분들이 많았거든요.
네,
이것도 고려대와의 경기였고 그런 고려대를 상대로 그냥 30득점이 아니라 그냥 3점슛 보이면 꼭 그냥 보이면 다 넣고 롱3 넣고 이래가지고 이제 거의 클레이 탐슨을 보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음, 네, 네, 음.
이 대학리그에서 동국대학교는 한 번밖에 이기지 못했거든요. 어허!
하윤기 선수 높이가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부담스러워하고요.
예. 들어갑니다. 연속 석점.
자.
또 이번 크블에 나온 최고의 히트작 중에 하나가 바로 동국대학교의 변준형 선수잖아요.
과연
네.
그쵸.
그 선수를 이을 만한 대목이 동국대학교에서 하나 더 나오지 않았나. 그 다음 1승 2패한 팀 어디 있죠?
건국대도 1승 2패를 기록을 했는데요.
음,
아까 경희대도 동무대였다면 건국대도 좀 동무대 성향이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어떤 선수가 동무대였죠?
일단 신인상 출신 이용호 선수 아시죠?
아, 이용우 선수.
네, 이용호 선수가 이제 명지대전에서 트리플 더블을 기록을 하기는 했는데 그 선수 외에는 딱히 눈에 띄는 선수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음, 아, 이번에 건국대학교와 그럼 2차 대회에 대해서는 어떤 예상을 하고 계신가요?
일단 건국대는 다른 선수들이 이제 이용호 선수에 더해서 득점을 많이 풀어줘야 되지 않을까.
특히 슈터인 주현우 선수가,
네, 주현우 선수도 이제 경기 때 좋은 모습을 보여주기는 했지만 아직은 조금 부족하지 않나.
음,
결국은 이제 프로로 간 최진강 선수의 아직 공백을 메우지
아, 네.
네,
못했다. 약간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최진광 선수의 공백. 네.
단국대.
단국대학교 하면 이번에 졸업생이 3명이나 있잖아요.
너무 아쉬웠어요. 6강 토너먼트는 무조건 가고 연고대를 위협할 만한 약간 다크호스.
네. 음,
잘만 하면 이제 우승도 할 수 있다.
우승 후보.
약간 이런 소리까지 돌았었는데
네. 맞아요. 단국대학교 하면 또 슈퍼스타 윤원상 선수가 있잖아요.
윤원상 선수.
윤원상 선수가 이번에 lottery pick으로도 꼽힐 만큼 최고의 활약을 지난 시즌까지 보여준 선수인데 이번 대회 좀 어떤 모습을 보였죠?
이번 대회 들어서는 좀 이제 1번을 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제가 보니까 원래는 이제 완벽하게 이제 2번 포지션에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했었는데 보여주려고 하다 보니까 턴오버도 많이 나오고 자기의 진짜 장점인 득점력도 조금 아쉬웠어요.
네네.
네.
단국대학교는 이번 대회를 끝나고 생각해야 할 점이 좀 많은.
조직력도 되게 아쉬웠고, 근데 윤원상 선수가 좀 더 이제 올라와주고 임현택 선수가 만약에 뛸 수가 있다면 또 한번 올라갈 수 있을 여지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번 대회를 끝나고 한번 좀 2차 대회에서도 좋은 전망을 기록하길 원하겠습니다.
네, 좀 잘해줘야죠. 예, 재밌게 해야죠.
네.
재밌네요.
이번 기회를 가지고 하나의 작은 영상 편지를 날려준다면 한번 저 카메라를 보면서 한마디 해주세요.
그래요?
와, 정말 팬이야.
<laughs>